<clears throat> 요즘 이거 인기 많잖아요. 두두둥. 네가 없이 웃을 수 있을까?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. 힘든 시간 날 지켜준 사람, 이제는 내가 그댈 지킬 테니. 너의 품은 항상 따뜻했어. 고단했던 나의 하루에 유일한 휴식처. 오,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. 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 다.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. 오케이. 워너블 너무 고마워요. 덕분에 너무너무 즐겁고 행복한 생일 보내는 것 같아요. 네, 진짜 너무 고맙고 월드 투어 잘 열심히 많은 외국에 계신 워너블들에게 행복을 선물해드리고 오겠습니다. 워너블들도 저녁 맛있게 먹고 네, 행복한 하루 남은 시간 보내세요. 안녕.